왜 삼성에서 그 소셜허브도 똑같잖아요.
그런 것도 그래가지고
앱 중에 아예 유아이를 이, 이거로 똑같이 해가지고 나오는 거 그런 것들도 많아.
네, 있는데 이거는 지금 런처만 그러니까 끝인데 뮤직 플레이어나 그 뭐야 포토나 이런 거 있잖아요.
저 중간 기능인가요?
거기까지예요.
아, 그냥 런처예요?
런처 누르, 누르는 거기까지 효과가 똑같아요.
이건 아직 타, 그 여기 있는 라이브 타이즈처럼 막 움직이진 않는.
근데 이제 이게 일단 들어가고 나면 안드로이드 앱이겠죠?
아 근데 안드로이드는 이걸 마음대로 하게 해놨으니까
이게 저희 뭐 루팅한 건 아니죠?
당연한 거예요. 일 유로 주고 산 거예요, 이거. 신기해서. 하도 아이폰이 많아가지고 진저브레드 없어야 되나. 그 작년에 나왔을 때 전화기 안 돼가지고 집어던질 뻔했어요.
예.
하도 느려가지고. 지금은 좋아졌더라고요. 아마 이 정도 퀄리티로 나왔으면 요거 안 모았을 것 같아요, 안드로이드.
잘 나오고 있어요.
이건 이건 잘 나와요.
예전하고는 틀리죠.
작년에 나왔을 때는, 이게 처음 받았을 때는
뭐지? 이상한 이름으로 나왔을 때 그때 불안하고 지금
전화기를 누르면 전화기가 안 떠서 옆에 사람하고 빌려서 전화하는
아니 전 아이폰 지금도 이러고 전화해요.
왜요?
수시간
아이폰은 로밍 하면 아예 안 터지는 로밍하면 전화가 아예 안 터지는
예? 아니요, 평소에도 상관없죠.
아이폰?
네.
아이폰
내가 요, 요렇게 쓰다가 블루투스 쓰다가 네.
그건 케이티예요? 케이티 문제예요. 에스케이도 후지다고 하면 할 말은 없죠.
아니 근데 감도 자체가 너무 낮아가지고
근데 이거 아이폰 앱도 제 사진이 들어가면 사진 뷰어 앱 뭐 이런 게 있어요.
네.
근데 에스케이티에서 아이폰 산 사람이, 산 사람이
그래서 하면 이게
똑같아요.
폰 자체도 약간 좀 떨어진다고 그러더라고요.
이게 아마 처음 공개됐을 때 그 다음에 그냥 누가 이렇게 만들어서 올리는 거야.
폰이 안테나가 너무 떨어져가지고.
디자인만.
왜 일을 하고 그러세요?
아, 이태리는 뭐 보고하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.
우리 팀장 착해서 월요일날 봅시다 한 줄만 보냈는데 퇴근하고 요즘 임원이 바뀌어가지고요. 좀 피곤해요.
그냥 물 좀 드세요. 네.
아이폰이랑 옛날 제일 작년에 나온 거랑.
원이야, 원?
아이폰도 작년에 나왔는데.
쓰리지?
사실 안드로이드는 오픈 소스 베이스인데 엄청난 다양하지 않아요.
근데 이번에 갤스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 팔아가지고.
그쵸?
아이폰에 만들면
저는 항- 생각했던 것보다 항상 잘 파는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
어, 진짜
저는,
맞
저는 많이 팔 줄 몰랐어요.
저는 갤스 원도 처음에 너무 잘 팔려서
그게 뭐 서로 오픈 플랫폼의 장점이라고.
한국에서만 잘 팔리더라고요.
윈도우 엑스피의 뭐 맥오에스 텐 데스크탑 핀지
저희가 월드와이드 안드로이드 선구자죠.
<laughs>
흉내내게 하는
근데 갤럭시 같은 경우는 그냥 정말 smartphone인지 모르겠어. 너무 그냥 딱 현저히 뭐라 그럴까, 피처폰처럼 딱 메뉴 이렇게 만들었잖아요.
뭐 쉽게 만들려고 노력은 한 거죠.
네, 진짜 쉬운 것 같아요.
네, 쉽게 만들려고 한 거.
내가 육 개월 쓰고 내가 일 년 넘게 썼는데 집사람이 최근에 나보고 이게 아이폰인 줄 알대, 그동안.
음. 아, 와, 성공했네.
일 년 동안. 우리 사람, 우리 집사람 컴맹이잖아. 근데 내가 이게 아이폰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이게 아이폰이 아니었어. 그러더라고.
<laughs> 성공한 거죠.
그전에 끄면 아무도 몰라.
응, 내 얘기도. 그렇잖아요.
그래서 소송한 거잖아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맞습니다. 바로 그겁니다.
저는 왜 이제 소송했나 싶어요. 좀 기다렸나? 규모가 커질 때까지.
또 백 개나 갔나? 이유가 있겠죠. 여기 원래 호프집 아니에요?
여기가 이번 달부터 바뀌었어요. 옛날에는 호프집이었잖아요. 이제 이탈리안.
다리야. 저기요.
네.
주세요.
지금 오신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, 먹고 있었는데 요, 요게 안 나온 거예요.
아, 아, 안 나왔어요?
이건 뭐, 예.
예,
내가 오랜만에 본 게 여기 어항 큰 게 있더라고요. 난
저도 처음 봤어요. 저도 진짜 여기 뭐 한 몇 달 만에 보니까.
아니요?
네.
저거 오십억인가 뭐 얼마 들은 거예요.
오십억이요?
내가 지금 저걸 어항이라고 표현하는 거야,
저게 드라마 피피 드라마의 협찬하면서 전 드라마 보고만 찍어요.
어항 맞죠? 아, 아, 어.
대물 뭐 이런 거 다 여기서 찍어요.
제가, 제가 알기로 저 상어 한 마리가 일억이라고.
예.
요만한 거?
상어도 있어요?
상어, 철갑상어 있고요. 처음에 모르겠어요. 사람들 말로 일억이 넘는.
요만한 거, 요만한 짜, 요만한 거 있던데?
네, 근데 그런 거북이도 세 마리가 있었는데 이게 아예 그 다이버가 와서 하루에 한 번 밥을 줘요. 근데 그냥 관상용으로 예쁘게 만드는 거더니 다치는 거예요, 애들이.
음.
그래서 그 일억짜리 거북이는 딱 하루인가 이틀인가 없어졌어요.
거북이가?
네, 근데 다쳤어요, 다리를. 그래서 병원에 가서 되게 많이 죽었어요.
아, 아, 어, 그치.
앞에 안 그렇죠?
예, 아, 예, 알겠습니다.
여기 저희 예전에 글로벌 행사 여기 지하에서 했던 것 같아요.
그랬던 것 같은데요?
그죠?
네, 뭐 한 번 했었어요, 그때는. 그때도 뭐 오픈이었나?